저에겐 BGM이 있습니다. 요즘에 많이 듣는 찬양인데 이 찬양 들을 때마다 우리 13기 사람들의 모습인 것 같아서 굉장히 마음이 많이 가사가 와닿고, 이건 마지막에 훈훈하게 해줄게요. <laughs> 자, 제 필독서는 Kingdom Focused Leader입니다. 이거 처음 첫 조회할 때 제가 발표를 했던 거고, 그리고 제가 이제 학교에 있을 때 많은 위로를 얻었었고, 무엇보다 같은 조를 했던 승찬이, 하원이, 태환 오빠, 그리고 성룡 오빠의 그 삶을 보면서 아, 하나님 나라를 이렇게 살아내는 거구나라는 거를 책이랑 삶을 통해서 많이 배워서 아직까지 가장 기억에 남는 필독서입니다. 노래가 5분짜리예요. <laughs> 딱 맞출 수 있어요. 그리고 사실은 강의를 결정을 하고 싶었는데 강의보다 제 삶에서 가장 많은 영향을 주고 어떻게 보면 모델이 되었던 <laughs> 아침 묵상 나눔이 있어요. 그러니까 좀 이렇게 말하면 그런데 <laughs> note-taking을 <laughs> 하는데 강의는 약간 집중이 안 되는데 아침이라 그런지 교장 선생님 말씀을 이렇게 적게 되고 월요일 날 아침에 출근해서 그거를 보면은 그 주에 내가 예수님을 어떻게 닮아가야 되는지, 예수님을 닮아가는 삶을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음악 알 수 있었습니다. <laughs> 그리고 이제 조모임을 해야 되는데 조모임 하나 고르기가 다들 애매하긴 했지만 저 또한 그랬고 모르겠어요. 저의 마음이 더 그래서 시간만 맞추면 될 거라는 생각에 <laughs> 자, 하겠습니다. 처음에 7, 8월 프리조부터 하겠습니다. 적어왔어요. 금방 할 수 있어요? BGM. <laughs> 네, 아직도 마음이 뭉클하고 많이 애틋한 우리 프리조입니다. 상훈 오빠, 희진이, 수영이, 경선이, 세은이, 수지. 처음 만나서 더 많이 품어주고 이해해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그리고 첫 조였는데 다들 정말 대단하고 라이프 스토리도 너무너무 엄청나서 저한테 진짜 큰 도전이 많이 되었어요. 태한 오빠, 성룡 오빠, 승찬이, 하원이 하나님 나라를 보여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그리고 11월, 12월에 제가 조장이었던 조인데 홈커밍 데이 준비하느라 다들 그랬겠지만 나눔을 많이 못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의 목표를 가지고 하나의 작품을 만들어내면서 오히려 하나가 될 수 있었던 거 정말 감사합니다. 영웅 언니, 창식 오빠, 희원이, 일영이, 그리고 동원이까지 덕분에 정말 잘한 것 같아서 정말 감사합니다.
그리고 1월, 2월에 이제 국내 필드 스터디 하면서 정말 많이 배우고 정말 추억도 많이 얻었던 것 같습니다. 재범이, 동현 오빠, 지은이, 세은이 많은 것 배울 수 있도록 함께 해줘서 정말 감사합니다. 그리고 3월, 4월에 학기 초에서 너무 바쁘고 정신이 하나도 없었는데 조원들이 배려를 많이 해줘서 저희 동네를 자주 왔었어요. 그래서 많이 위로가 됐고, 아, 리더십 학교가 진짜 따뜻하고 배려심이 많구나 생각했습니다. 석철 오빠, 다인이, 하원이, 정민이 정말 따뜻한 마음에 정말 감사한 조였습니다. 또 4월, 5월에 함께 예배하고 말씀 같이 외우고 같이 기도하면서 진짜 하나님 나라에서 동역하는 게 이거구나라는 거를 알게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은영이, 샛별이, 민성이, 경선이 정말 정말 고맙습니다. 그리고 지금 같은 조를 하는 필드 스터디 조인데요. 미국 가기 전부터 멤버만으로도 너무나 듬직하고 기대가 됐습니다. 정윤이, 용석이, 시원이, 상은이까지 더 많이 섬기고 끝까지 사랑해내겠습니다. 그리고 클스에서 만난 저의 가장 큰 기쁨이자 위로인 저희 친구들 동원이, 재범이, 지은이, 정윤이 너무너무나 고맙고 사랑합니다. 같은 조 못했던 사람들 보니까 문경 언니, 연주, 예지, 도마, 다솜, <laughs> 동미, 소연 언니, 지인이, 은진이, 찬미, 한욱이, 은혜, 그리고 사실은 제 마음에 아직까지도 있는 진명이까지, 그리고 교장 선생님이랑 황정 조교님, 정재현 조교님, 오사라 간사님까지 너무너무 <laughs> 감사하고 한 사람 한 사람 저한테는 진짜로 <laughs> 서분한 은혜입니다. 13기 <laughs> 절 용납해 주시고 감사해 주셔서 감사하고, 요즘에 13기 두고 기도하는 제목 마지막 한번 얘기하고 갈게요. 이 마지막 찬양 가사에 주님의 성령 부어주셔서 굳은 마음 제하시고 이 땅을 향한 주의 애끓는 마음 부으사 무너진 교회 회복시키고 주 오시기 예비한 하나님의 사랑 그 마음 가진 자 주님의 마음에 합한 자로 세워주소서라는 이 가사로 13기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끝까지 <laughs> 사랑해내겠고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